추위와 코로나19로 움츠러들기 쉬운 방학에 색다른 문화예술을 체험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오미크론 확산 방지를 위해 새학기부터 학교에서 발생하는 코로나 확진자를 학교가 조사하고 대응하는 체제로 전환합니다. 도내 일반 고등학교와 특수목적 고등학교의 학교장과 교감을 대상으로 고교학점제 안착을 위한 워크숍이 열렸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전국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와 2022년도 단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뉴스 백지원입니다. 소중한 겨울방학, 여러분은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방학은 평소에 하지 못했던 다양한 경험을 하고 특별한 추억을 쌓기에 좋은 시간이죠. 추위와 코로나19로 움츠러들기 쉬운 이번 방학, 우리 학생들이 색다른 문화예술 체험을 통해서 감수성과 창의력을 기르고 왔습니다. 얼마나 좋은 시간 보내는지 지금 충북교육문화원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청아한 소리를 따라온 이곳에서는 해금 수업이 진행 중입니다. 학생들은 사극에서 봤던 해금이 신기한 듯 호기심 가득한 표정인데요. 해금의 연주법과 특징을 배우면서 전통 국악기의 소중함을 느끼는 시간입니다.
와, 이렇게 음악을 연주할 수 있을 만큼 배운 거예요? 이번에 처음 배운 거 아니에요?
네, 그 여름방학 때 충북교육문화원에서 해금을 또 할 수 있게 충북교육문화원에서 공지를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신청을 하게 됐는데 그때 재밌어서 또 신청을 하게 됐어요.
어. 아. 그런데 저는 어렸을 때 보통 친구들이 피아노, 바이올린 이런 서양 악기들을 주로 배웠는데 어떻게 해금을 배울 생각을 했을까요?
해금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인 경우에도 별로 잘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해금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해서 신청을 해봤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곡이 더 점점 재밌어지고 그다음에 어려운 곡도 쉽게 해내다 보니까 좀 좋은 것 같아요.
2022년도 겨울방학 프로그램으로는 통기타 연주 배우기, 도자물레, 태블릿에서 웹툰 그리기, 국악기 해금 연주 배우기, 목공예, 스스팟 댄서, 칼림바 등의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습니다. 겨울방학 동안 학생들이 평소 관심 있던 분야를 경험해보고 배우면서 예술적 감수성을 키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기획하였습니다.
이번엔 웹툰 창작 체험마당실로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캐릭터 창작부터 콘티 이해, 채색 등 웹툰의 신세계를 탐험 중인데요. 특히 전문 웹툰 프로그램으로 나만의 작품을 그리는 특별한 경험이 학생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저도 웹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 번도 직접 그려본 적은 없는데 혹시 학생은 이전에도 그려본 적이 있나요?
네. 네, 원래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많이 그려봤어요. 액정 타블렛 처음 써보는데 되게 좋고 하는 수업 과정도 재밌어서 좋아요. 신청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인체 그리는 법이나 채색하는 법 등을 좀 부족한 거를 잘 알려주셔서 굉장히 유익했습니다.
정말 직업으로 웹툰 작가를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충북교육문화원에서는 학생들의 소질을 개발하고 예술 감수성도 기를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겨울방학에 만날 수 있는 즐거운 문화예술 놀이터입니다.
어떠세요? 가르쳐 보시니까 우리 학생들 중에서 앞으로 더 뛰어난 K 웹툰 만드는 작가가 <laughs> 탄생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학생들이 그리는 것만 보더라도 지금 퀄리티가 이전에 비해서 훨씬 더 뛰어나고 그리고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고 재미있게 진행을 해주고 있어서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진행을 해준다면 충분히 훌륭한 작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와, 학생들의 이 열기 보이시나요? 이번에는 흙과 하나가 되는 도자와 물레 체험을 소개해 볼 텐데요. 평소에 도자기를 만들어 볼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저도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그렇다면 저도 흙 좀 만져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물레를 돌리자 멋진 도자기 형태가 나타나네요. 점토로 모양 내는 방법을 익히고 도자기의 제작 과정을 직접 관찰하는 잊지 못할 순간입니다. 나만의 도자기를 만들어 보며 흙의 소중함, 도자기의 우수성을 자연스럽게 깨닫습니다.
와, 지금 무슨 모양 만드는 거예요?
지금 컵 모양 만드는 중이에요.
아, 컵 만드는 거예요?
네.
오, 아, 좀 해보니까 어때요? 저는 되게 어렵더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어려웠는데 선생님께서 친절히 알려주시는 바람에 재미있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제일 재미있어요?
좀 중심 잡기가 좀 어렵긴 했는데 조금 이제 하다 보니까 좀 나아져서 이제 중심 잡기 한 다음에 이제 구멍 뚫기라는 걸 하게 되는데 구멍 뚫을 때가 가장 시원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컵은 누구 선물할 건가요?
엄마가 이제 곧 생신이시거든요. 그래서 엄마 생신 때 이제 선물할 거예요.
우선은 흙을 만지면서 아이들의 이제 감성을 키워주고요. 손이나 손가락에 균형 있는 힘을 가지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흙을 만지고 이제 도자기를 완성함으로써 아이들의 이제 성취감도 높여주고 그 성취감으로 인해서 아이들의 자존감도 높여준다고 봅니다.
그 밖에 뚝딱뚝딱 목공예 체험도 펼쳐졌습니다. 목재를 이해하고 목공예 작품을 만들면서 집중력과 창의력을 높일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 배웠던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모빌이랑 마스크 걸이랑 우드 스피커랑 이거 칼림바요.
저는 스피커 만들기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더 크게 들을 수 있어서 재밌고 좋았던 것 같아요.
학생들은 충북교육문화원에서 생생한 전통과 문화예술 체험으로 겨울방학의 멋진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여러 가지 목공예 품을 만들어서 좋았고 집에 가져가니까 엄마 아빠가 기뻐하셔서 좋았어요.
다음에도 또 해보고 싶나요?
네, 다음에는 더 재미있을 것 같아서 또 오고 싶습니다.
오감이 즐거운 겨울방학 체험여행 어떠셨나요? 더 넓은 세상을 경험하는 학생들의 얼굴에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감성과 인성을 가꾸고 색다른 즐거움을 느꼈던 시간이 학생들이 성장하는 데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알찬 방학을 보낸 만큼 다가올 새 학기, 새 학년도 힘차게 맞이하길 바랄게요. 안녕! 충청북도 교육청이 오미크론 확산 방지를 위해 새 학기부터 학교에서 발생하는 코로나 확진자를 학교가 조사하고 대응하는 체제로 전환합니다. 학사 운영은 교육부 방침에 따라 정상 교육활동, 전체 등교 비교과 활동 제한, 밀집도 조정을 통한 일부 등교 수업, 전면 원격 수업 등 4개 유형으로 구분해 운영할 계획입니다. 학생과 교직원은 매일 아침 자가진단 앱으로 건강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어야 등교가 가능합니다. 개학 후 5주간은 모든 학생과 교직원이 학교에서 지원하는 자가진단 키트로 주기적 신속 항원 검사를 해야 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고교학점제 안착을 위한 도내 일반 고등학교와 특수목적 고등학교의 관리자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이 워크숍은 고교학점제 제도의 단계적 도입을 위한 학교 관리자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해 학교장과 교감을 대상으로 진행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전국학교 비정규직 연대회의와 2022년도 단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노사 양측은 지난해 7월 29일 1차 교섭 이후 최근까지 모두 40차에 걸친 실무 교섭과 지방노동위원회 조정 절차를 거쳐 최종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활짝 충북교육뉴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